여러분, 혹시 운전자 없이 움직이는 차 보신 적 있으세요? 지금 대한민국 도로 위에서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부산 분들은 다 아시죠? 그 악명 높은 연산 교차로, 베테랑 운전자도 식은땀 흘린다는 그곳을 핸들 한 번 안 잡고 스르륵 빠져나가는 자동차가 등장했습니다. 에이, 미국에서나 되겠지 했던 그 기술, 테슬라의 완전 자율주행 FSD가 드디어 한국에 상륙했습니다. 그런데 이거 아세요? 이 소식을 듣고 누군가는 환호하지만 현대기아차를 비롯한 기존 자동차 업계는 그야말로 비상이 걸렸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 기술이 왜 여러분의 지갑 사정과 직결되는지, 그리고 안타깝게도 왜 내 테슬라는 아직 안 되는지 아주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커피 한 잔 딱 준비하시고 돈 키우는 이야기 속으로 출발하시죠. 자, 솔직히 저도 처음엔 반신반의했습니다. 미국 도로는 쭉쭉 뻗어 있고 넓잖아요. 반면에 우리나라는 어떤가요? 골목길 좁죠. 오토바이 불쑥 튀어나오죠. 불법 주차 장난 아니죠. 이걸 기계가 한다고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실제 주행 영상을 보고 제가 입이 떡 벌어졌습니다. 정말 소름 돋았던 건 주차장이었어요. GPS도 안 잡히는 꼬불꼬불한 마트 주차타워에서 이 차가 오직 눈으로만 보고 출구를 찾아나갑니다. 바닥에 그려진 화살표를 읽고 빈자리를 찾아서 쏙 들어가요. 이게 가능한 이유, 바로 테슬라의 비전 AI 기술 때문입니다. 다른 자율주행차들은 라이다라고 하는 비싼 레이더 장비를 달고 정밀 지도 데이터를 미리 입력해서 달립니다. 한마디로 여기서 우회전해 라고 미리 정해진 답안지를 외워서 달리는 거죠. 하지만 테슬라는 다릅니다. 사람하고 똑같아요. 그냥 카메라라는 눈으로 보고 AI라는 뇌로 실시간 판단을 합니다. 그러니까 뉴욕 한복판에서 운전 배운 AI가 한국의 좁은 골목길이나 처음 가보는 도로에서도 융통성 있게 운전을 해내는 겁니다. 지도에 없는 공사장이 나타나더라도 보고 피하면 되니까요. 이게 바로 기술 격차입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시고 우와, 나도 당장 써봐야지 하고 차로 달려가시는 모델 Y 오너분들 계시죠? 잠깐 스톱. 죄송하지만 지금 당장은 안 됩니다. 지금 한국 도로를 누비는 FSD 차량들은 모델 S와 모델 X이고 그 중에서도 최신 두뇌인 하드웨어 4.0을 탑재한 소수의 차량들입니다. 가장 많이 팔린 모델 3나 모델 Y 오너분들이 지금 발을 동동 구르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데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법적인 문제입니다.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모델 Y는 대부분 어디서 만들죠? 네, 중국 상하이 공장입니다. 이 차들은 인증 문제로 유럽 규정을 따르는데요. 유럽은 자율주행에 굉장히 보수적입니다. 차가 스스로 차선을 바꾸는 걸 법적으로 막아뒀었어요. 다행히 작년 9월에 이 빗장이 풀려서 조만간 고속도로 기능부터 차근차근 풀릴 예정입니다. 조금만 더 참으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뇌 용량의 차이입니다. 구형 모델들은 하드웨어 3.0이라는 칩을 쓰는데 테슬라 개발팀이 지금 최신 칩에 맞춰서 소프트웨어를 최적화하고 있어요. 구형 칩에 이 엄청난 기능을 다 넣으려니 최적화 시간이 좀 더 필요한 거죠. 버림받은 건 아니니 너무 걱정은 마시고 일론 머스크의 트윗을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번 FSD 상륙을 보면서 딱 2009년이 떠올랐습니다. 기억나세요? 옴니아폰 쓰고 피처폰 쓰던 시절 아이폰이 처음 나왔을 때요. 그때 사람들 반응이 어땠나요? 배터리도 분리 안 되고 버튼도 없는 걸 어떻게 써? 라고 비웃었죠. 하지만 지금은 어떤가요? 스마트폰 없는 세상 상상이나 가시나요? 지금 자동차 시장이 딱 그 순간 아이폰 모먼트를 맞이했습니다. 지금까진 승차감 좋고 문 닫을 때 소리 묵직하고 단차 없는 게 좋은 차의 기준이었죠. 하드웨어의 시대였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기준이 바뀝니다. 너 혼자 운전할 수 있어 없어? 이게 차 값을 결정하는 시대가 온 겁니다. 현대기아차를 포함한 기존 제조사들 지금 정말 발등에 불 떨어졌습니다. 왜냐? 테슬라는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 수백만 대의 차가 도로를 달리면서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모으고 AI를 공부시키고 있거든요. 5년 뒤 2030년에 여러분이 차를 바꾼다고 상상해보세요. 운전대 잡고 1시간 동안 엑셀 밟아야 하는 차를 제값 주고 살까요? 아니면 넷플릭스 보면서 출근할 수 있는 차를 살까요? 이건 단순한 기술 경쟁이 아니라 부의 이동이고 거대한 경제 패러다임의 변화입니다. 오늘 한국을 강타한 테슬라 FSD 소식, 그리고 그 이면에 숨겨진 경제적 의미까지 짚어봤습니다. 어떤 분들은 기술이 무섭다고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 돈키울때 구독자님들은 이 변화를 두려워할 게 아니라 기회로 삼으셔야 합니다. 세상이 바뀌는 길목에 언제나 가장 큰 돈이 숨어 있으니까요. 테슬라의 독주가 계속될지 아니면 다른 완성차 업체들이 반격에 성공할지 저랑 같이 계속 지켜보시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래도 사람이 운전하는 게 좋다. vs 하루빨리 자율주행 쓰고 싶다. 여러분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도 여러분의 지갑을 빵빵하게 채워줄 더 발랄하고 알찬 경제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돈키울때였습니다. 다들 부자 되는 하루 보내세요.